아산 탕정 신도시 한들물빛도시 예미지 아파트에 관심 있으신 분 반갑습니다. 탕정 신도시 한들 물빛도시에는 예미지 시티프라디움, 지웰시티 푸르지오 C1, C2 블록과 지웰시티 푸르지오 2차가 있는데, 예미지는 후분양한다고 공사는 하고 있지만 아직 분양은 안 했습니다. 먼저 탕정 신도시 한들 물빛도시가 어디냐? 여기죠, 여기. 여기는 방지구고, 한들 물빛도시, 탕정신도시죠. 그러면은 예미지가 어디냐? 예미지가 일단은 여기 아파트를 보면은 여기 지웰시티 푸르지오 C2죠. 요거 C1, 푸르지오 2차, 여기가 용희만타운, LH 5단지, 여기는 예미지죠. 예미지 시티프라디움 그렇게 되어 있는데, 이 예미지는 후분양이죠. 아직 그래서 분양을 안 했는데, 예미지 홈페이지에 안내되어 있는 내용을 보면은, 예, 분양 예정단지, 이거 예미지 홈페이지죠. 홈페이지 보면은 이렇게 홈페이지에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분양 홈페이지는 아직 안 만들어졌고, 요 정도만 안내가 되어 있는데, 뭐라고 되어 있냐 하면은 791세대 21년 하반기 분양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를 현장 정보를 보면은 이것도 공사 중인 단지가, 공사 중인 단지는 정보가 조금 더 나오죠. 좀 더 나오는데, 여기 보면은 예미지 탕정지구 23년 1월 준공 예정. 그러면은 분양은 후분양, 2021년 하반기 후분양. 그러면은 여기 보면은 세대는 791세대, 규모는 지하 1층, 지상 32층, 8개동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게 평형이라 그러죠. 평형, 몇 평형 몇 평형이 들어가느냐.
이게 전용 면적 74제곱미터부터, 74제곱미터는 29평입니다. 29평부터 102제곱미터까지니까 102제곱미터는 우리가 일반 평수로 말하면 38평이죠. 그래서 탕정지구, 탕정신도시, 한들물빛도시 여기의 예미지는 29평부터 38평까지 복합 평면으로 구성됩니다. 평면으로 8개 동이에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돼 있고, 그쪽에 보면은 공사 현장을 지금 이렇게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이 사진이 2021년 6월 사진이에요. 가장 최근에 업데이트된 사진인데 이렇게 골조가 이렇게 돼 있고 전체 공정률은 45%입니다. 45%. 지금 공사가 이렇게 되고 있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은 요거를 우리가 실제로 지금 현장이 어떤 건지, 이 현장이 어느 정도 공사가 우리가 실제로 한번 봐야 되겠죠. 이렇게 웹상 보는 것보다. 그래서 7월 22일의 예미지 현장을 동영상 촬영한 게 있어요. 7월 20일. 그래서 또 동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미지 홈페이지의 현장정보 공사 중인 요 단지의 정보를 보면은 일단 내년 1월이 준공 예정이고, 저번 달 6월의 현재 공정률이 지금 45%죠. 45%. 그러면은 내년 6월 1월이죠. 1월까지 55%를 다 공정률을 맞춰야 되는데, 공사가 예정대로 되려면은, 준공이 되려면은 굉장히 좀 빡빡하지 않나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또 delay 될지도 모르죠. 그러면은 지금 예미지는 요 정도로 진행이 되고 있고, 예미지는 요 정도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 그러면은 탕정신도시, 한들물빛도시의 분양권, 아파트 분양권 거래를 한번 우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면은 준공 후는 7월 달에 두 건이네요. 예, 분양권이지만은 준공 후란 얘기고, 두 건이고, 그 다음에 준공전 준공 전에는 6월에, 5월에는 계약 해제가 둘, 넷, 6건 됐는데 계약 해제가 4건 됐다. 이거는 뭐다? 오르니까 싸게 팔았다 싶으니까 계약을 해지하는 거예요. 해제, 해지, 해제, 해제고. 네? 해지하는 거죠. 그래서 이쪽이 많이 오르니까 아산이 조정대상 지역이 아니다 보니까 규제가 없으니까 천안의 가격 상승분이 탕정 쪽으로 많이 지금 넘어온 상황. ULCT 푸르지오 요거는 요 정도 거래가 되고, 그 다음에 시티 프라디움 요거는 이렇게 돼 있고 공후죠. 그 다음에 프라디움 준공전 아주 많습니다. 또 그리고 ULCT G1, C2, 그 다음에 푸르지오 2차, 요거 2차는 한번 봅시다. 2차는 요 정도 거래가 되고, 가격이 높으니까 거래가 많지는 않아요. 계약 해지도 나오고, 그 다음에 푸르지오 2차를 받고, 그 다음에 GLCT 푸르지오 C1블럭 요거는 요 정도 거래가 되어 있네요. C1블럭 여기가 어디냐? 우리가 좀 설명을 하고 가야 되겠죠. 여기가 탕정역입니다. 여기가 GLCT 푸르지오 C2블럭, C1블럭, 여기는 GLCT 푸르지오 4, 여기는 신혼희망타운, 여기는 LH 5단지, 여기는 예미지, 시티프라디움, 그렇게 돼요. 그렇게 지금 C1 블록이 이렇게 거래가 되고, C2 블록이 조금 선호도가 이게 좀 높은 것 같더라고요. 여기 한들 물빛 도시가 그 정도로 거래가. 이게 조금 재미있는 상황이 있어요. 재미있는 상황이냐면은, 탕정을 비롯해서 뭐 배방, 그래서 이런 아산의 아파트 거래량과 거래 가격 상승이 만만치 않아서 이번 하반기에는 조정 대상으로 아마 지적으로 지정이 되지 않겠나라고 개인적으로 우려를 하고 있었는데, 6월 30일 국토교통부는 주거정책심의위원회 심의에서 이게 지정을 안 했어요. 정성적, 정량적 뭐 이런 거를 뭐 따지긴 따졌겠지만은, 그래서 거래량과 거래 가격이 상당한데도 불구하고 주거정책심의위원회에서 아산을 조정대상 지역으로 지정하지는 않았다. 지정하지는 않았는데, 참 이게 원래 국토교통부의 주거정책심의위원회는 반기, 상반기, 하반기, 반기마다 이걸 모니터링해서 규제지역으로 지정을 할 건지 아니면 해지를 할 건지라는 결정을 해야 돼요. 결정을 해야 되는데 반기마다 해야 되니까 6월까지는 해야 되는데 6월 말일 날 나온 자료를 보면 이게 6월 말이에요. 6월 말 국토교통부가 주거정책심의위원회에 관련된 내용을 내놨는데 아주 말이 참 재밌는 말이야. 이게 아산이 규제지역으로 됐다 안 됐다, 아니면은 공주가 해제가 됐다 안 됐다, 이런 게 아니고 이 참 말이 참 나쁜 말이에요. 명확하게 해줘야 되는데 6월 30일 날 교통부를 보면은 주거정책심의위원회에서는 조정대상 지역 및 투기과열지구 조정안에 대한 심의도 진행하였다. 당연히 해야지. 근데 근본 심의는 반기마다 해당 지역의 주택가격 안정, 여건 변화 등을 고려하여 규제지역 유지 여부를 재검토하도록 하는 주택법 개정에 따른 것이다. 그건 당연히 해야 되는 관련 법 내용인데, 근데 문제는 요번에 결론이 어떻게 나느냐. 아산이 거래량이 많든지 가격이 올랐든지 정성적 정량적 기준을 충족을 했든지 안 했든지 요거를 지금 결정을 한 게 아니고, 거기에 맞춰서 우리가 조정 대상이다 아니다 이렇게 결정을 한 게 아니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여기 쭉 나오면은 금번 회의에서는 최근 집값 과열 조짐이 포착되고 있는 일부 비규제 지역에 대한 규제지역 추가 지정 논의도 있었다. 아산이 타깃이에요. 비규제 지역에 대한 규제지역 추가 지정 논의가 있었다. 다 있었으나, 이건 역접이죠. 예외를 말하는 거죠. 21년 하반기에 DSR 규제 도입, 3080 공급대책 법적 기반 마련 및 공급 본격화. 이 발음이 오늘 좀 이상하네. 한국은행 기준금리 인상 전망 등 주택시장에 영향을 미치는 변수가 많은 상황임을 감안할 때 추가적인 시장 모니터링이 필요하다는 것이 중론이었다. 유보적이다 이 말이에요. 여러 가지 변수가 있기 때문에 DSR, 그 다음에 법적 기반 마련, 공급 본격화, 기준금리 인상 이런 것 때문에 지금 바로 이거를 규제지역으로 지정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추가적인 시장 모니터링을 하고 난 다음에 어떻게 결정하겠다. 그래서 뭐다? 6월 30일 날 아산이 조정대상 지역으로 지정을 한다 라는 게 아니고 향후 1, 2개월간 시장 상황을 추가 모니터링 한 후 규제지역 일부 해제, 요거는 공주야 아마 공주 해제 및 추가 지정 여부를 재검토하게 됐다. 야, 이게 6월 말에 결정을 안 해준 거죠. 뭐죠? 6월 말에서 1, 2개월, 향후 1, 2개월, 1개월 봐서 지정을 할지 안 할지를 결정한다. 이게 고양이 목에 방울 달아놓은 거예요. 그래서 그거 조금 고민해야 돼요. 그러니까 조정대상 지역 지정되기 전에 분양권이나 아파트를 샀고, 또 사는 것은 본인이 입지와 가격을 또 그리고 부동산 시장의 환경을 감안해서 판단하면 되는데, 문제는 사고 나서 샀는데, 분양권이나 아파트를 샀는데 사고 나서 조정대상 지역으로 지정이 되면은 규제가 많이 더해지죠. 대출 문제라든지 자금조달 계획서라든지 많아요. 이런 규제 내용들이. 규제가 더해지는 것이니 지정되기 전의 부동산 거래 환경이 지정됨으로 해서 매우 달라진다. 그래서 이걸 고려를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우스갯소리로 그때는 맞고 지금은 틀리다, 이런 류의 얘기도 될 수가 있는 거죠. 조정되기 전하고 조정되기 후에는. 그래서 이게 결정을 해줬었어야 되는 거죠. 6월 말에 아산이 조정대상 지역으로 지정을 안 한다, 아니면 한다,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엉큼하게 두 달 동안 또 고양이 목에 방울 달아놓는 건 뭐야 이거는. 그래서 뭐 이런 거는 우리가 사고 안 사고 이런 건 우리의 결정이지만은 조정대상 지역의 지정 여부는 개인적인 희망과 기대로 결정되는 게 아니고 정부에서 하니까 지켜봐야 돼요. 지켜보고 이게 조정대상 지역으로 지정이 될 것 같은지 안 될 것 같은지 여기에 대한 판단을 하고 시장을 면밀히 우리가 예상을 하고 예지를 하고 사든지 팔든지 이런 거에 대한 결정을 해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은 매우 더워요. 주말이니까 잘 쉬시고요. 휴가도 잘 다녀오세요.